야, 저거 랜턴 못하게 하는 거 보소, 슈발. 진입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입! 발분! 여고제! 뭐지? 어이, 다, 다 점화드네요, 리얼. 죄다. 자, 일단 초반 주도권 못 잡자, 아예. 뿅패. 천천히 분노 쌓으면서. 분노만 쌓으면 돼. Q짤 하면서. 굳이 싸워줄 필요 없죠, 이거. 자, 이렙 타이밍은 살짝 제껴두고. 아, 제 원거리 Q 한번 딱 쓰고 싶다. 오케이. Not bad, not bad. 천천히 피업하면서 분노만 쌓아두면 돼요, 분노만. 포션 먹고 분노 쌓아두고. 어, 이길만한데, 이 정도 피면? 호호! No flash! 텔 타고 와야겠구만. 자, 요러면 일단 괜찮죠? 먹지마 임마. 아, 근데 도란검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아쉽긴 하네. 근데 세트를 돈 먹이게 하고 싶지 않았어. 아, 장난해?
아니 장난하냐고 씨발. 와 열받게 하네 진짜. 잠깐만 이거 이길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.
처치했습니다.
까불고 있어 임마. 씨발 진짜. 어? 깨롱이다 임마. 아니 친구 부르니까 좋아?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. 하, 저만은 이제 도, 돌았죠 슬슬. 이거 지금 도는 타이밍이라. 자, 씨에스 많을 땐 까부지 말고 웬만하면. 얘 한번 점화 쓰고 싶을 텐데. 분노 좀 쌓고. 깝치지 말라고 했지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악어한테 깝치지 말라고. 진짜 너의 주제를 알아라. 더블유 빠졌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 이거 너무 아깝다. 아 그냥 채찍 내가 한 대 딱 했으면 잡았는데. 아 씨발. 자 너는 꿀열매 먹어. 나는 어차피 풀피야. 레넥톤 개사기 비읍. 자 레넥톤이 무조건 이기는 이유죠. 다이브 할만한데 살짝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출연 중입니다.
이지하구만. 어? 내가 세트알이야. 레넥톤을 세트도 못 이길까봐? 자 때리고 튀기. 레넥톤의 특권이죠. 때리고 튀기. 자 전력 먹고 top에 풀면 아주 좋아 보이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세트, 세트 지금 뒤에서 질질 짜고 있다. <laughs> 아니 세트 형 타워에 박혀서 안 나오는데 이 친구? 깨롱. 아 나 왜 궁 눌렸어 슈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유, 플래시 안 써도 잡네. <laughs> 아, 미안해서 어쩌지 이거. 자, 구경하면서 타워 깨지는 거 기다려요. 최대한 씨에스 절대 안 준다는 마인드. 자, 악마처럼 게임해야 돼요. top은 악마처럼. 씨에스 한 마리도 절대 안 준다는 마인드. 이렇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집가서 발분 뽑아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라인 더 밀면서 내려가겠다 이거. 자, 밀면서 천천히. 우리 팀 싸우고 있긴 한데 제발 아무 일도 없었으면. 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 매야, 이러면 안 되는데. 야, 저거 랜턴 못하게 하는 거 보소 슈발. 진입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입! 발분! 요거제! 너네가 들어와주면 나는 thank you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, 발분 돌리고. 룰루도 잘만한데 살짝 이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감히 서포터 도우 주제 내 눈앞에 서있어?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되지 안되지. 아, 근데 님들 진짜 나는 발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사람이. 뭔가 나 어떤 챔피언으로도 뭔가 발분으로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 발분이 너무 좋다 이거. 얘 잡아라, 얘 잡아라. 자, 사일러스 잡으러 간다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와.
전장을
아, 슈발. 어, 이것까지는 안 되네. <laughs> 오호.
제압되었습니다.
아!
적을
슬로우 이게 안 걸려? 룰루 룰루랄라 룰루랄라.
학살 중입니다.
아, 존나 느려 슈발. 와우! <laughs> 와, 그림 너무 예뻤는데 이거?
그래 그래. Oh shit. 도망가. 제제. 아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케이. 그래도 구 층 마무리는 했다. 내일 첨정 가야겠구만. 따라단. 오, 오십팔 점.